자, 언니들 라이브 방송 <clears throat> 방송 그 구매 전 제발 필독사항 좀 확인 좀 해주세요. 선입 삼만 원 있어야지 저희가 정산서 나가고, 선입 삼만 원 하신 거 카톡에다가 카톡에 캡처본 입금 캡처본 주시고 입금 완료. 카톡하고 유튜브 닉네임, 틱톡 닉네임으로 입금. 그리고 <clears throat> 상품 사신 거 꼭 캡처본 주셔야 되고요. 정산서 토요일날 저녁에 나가는데, 새벽에 나가는데 어, 그때까지 쫙 핫빼고 선입, 선입금 하신 거는 정산서 나가면은 나머지 주시면 되는 거고, 중간에 좀 많이 샀다 싶으신 분들은 알아서 적당히 넣어주시면 되는 거고, 부담스러우니까 한꺼번에 내기가. 그리고 어, 닉네임이 자꾸 바뀌어갖고 사람들이 들어오시는데 닉네임 바뀌는 것 때문에 혼동이 되게 많거든요. 어, 저희 안 그래도 되게 많은 닉들이 되게 많은데 자꾸 비슷비슷한 닉으로 들어와가지고 혼동이 많아서 겹치는 경우가 있어요. 물건이. 저희, 제가 팔지만 제가 정산서를 나, 물건 나누고 제가 정산서를 작업을 안 해요. 알바들이 다 하니까. 근데 이번에 제인이라는 이름이, 이름이 겹쳐가지고 하도 자주 그러죠. 원래 스마일, 제니, 그 다음에 체리, 히, 그 다음에 뭐 그때 또, 또 뭐 있었지? 뭐 오드리도 겹친 적 있었고, 그렇게 닉이 겹쳐서 많이 당해보신 적 있으시잖아요. 비슷한 닉이 있으니까는 물건이 자기가 아닌 게 섞여 들어가가지고, 아, 그럼 저희가 카, 카톡 다 이제 열어본 다음에, 월요일부터는 열어본 다음에 정산서 안 가시는 분들한테 물어봐가지고 이제 물건 보고 어떤 게 들어간, 안 들어가는지 정산서를 나눠가지고 다시 드려요. 근데 이번에 어떤 분이 나보고 컬처 모식이라는 분이, 컬처 뭐, 뭐, 무슨 너스? 어, 그런 분이 나보고 남의 물건을 갖다가 슬쩍 얹혀가지고 돈을 더 받아내려고 한다고, 기분 나빠가지고 물건 다 취소한다고, 취소하고 싶다고. 이제 그동안은 직원들이 씨에스 보다가 내가 그걸 어떻게 다 열어봤어. 어, 바로, 바로 그냥 어, 취소시켜준다 그랬죠. 환불 계좌 달라고. 밤새도록 본인이 골라놓고, 밤새도록 본인이 이쁘다 이쁘다 한 거, 어? 아이고 아이고 이쁘다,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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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음에 든다 골라놓고 뭐 한 소리 해가지고 사람 기분 확 상하게 만들어서 결국에는 거래하기 싫어져가지고 제가 다 취소해주고 환불해줬어요. 그렇게 까탈스럽게 하실 분 같으면 아예 들어오지 마세요. 어, 기다리면은 당연히 물건 나눠가지고 못 들어가신 분한테 나눠드리고 본인 것만 당연히 물건이 나가지. 거기다가 자기한테 물건을 더 보태가지고 돈을 더 받아 처먹으려고 한다. 그런 식으로 카톡에 남기면 어? 제가 하겠습니까? 거래를? 어, 그런 분들은 무조건 차단이에요. 음, 가서 또 딴 본인, 본인하고 잘 마음, 마음 많은 데 가서 사세요. 여러 명이서 지금, 지금 같이 일을 하고, 어, 손, 이렇게 손, 지금 또 사람이 바뀌는 과정이 있거든. 그래서 저희가 지금 새로 또 알바들이 많이 와서 같이 일을 하고 있어요. 배우면서. 그러면서 조금 조금씩 실수가 있는데 그 기다리면 다 해결해 줄 것을 내가 무슨 물건을 엎어가지고 스리슬쩍 엎어가지고 더 돈 받아 처먹네 어쩌네 그러면서 카톡에다가 장문을 이래저래 남겨놨더라고. 아, 그런 식으로 믿지, 믿지 못할 것 같으면 믿을 만한 데 가서 사세요.
어, 믿지 못할 만한 데 와서 사지 마시고. 사백 명, 오백 명이 한 주에 저희 구매, 구매자가 있어가지고 단골들이 그렇게 많고 오셔가지고 왕언니 짱이라고 그러면서 그냥 검수 감사해요, 고마워요, 응? 뭐 커피에 밥, 밥에 뭐 밥에 뭐 치킨에 맨날 싸주시고 그렇게 감사하면서 언니들이 같이 방송을 하고 재밌게 하고 있는데 어, 그딴 식으로 못 믿을 것 같으면은 못하죠, 당연히. 거기다가 저희 지금 중간중간에 말씀드리는데 카톡 확인 잘 못한다고 토요일날 일요일까지는. 근데 자꾸 전화하시고 왜 카톡 안 읽어요? 자꾸 유유 그러면서 혹시 사기인가요? 그런 분도 계시고. 아, 아이고, 그 사기 한 번 삼, 사만 원, 사만 원 차가지고 뭐 하려고요? 아, 절대 그런 거 아니고 다 토, 월요일날 화요일날부터 제대로 카톡을 읽으니까. 그리고, 그리고 본인 카, 그 물건이 와야지 뒤져서 못 찾아요. 저희 본인 물건이 앞에 다 나타나야지 카톡을 열어봐요. 그래서 본인 물건이 아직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에 카톡을 못 열어보는 거예요. 그리고 중간에 자꾸 얘기하시는데 하는데 꼭 좀 캡처해서 올려달라고 하, 하는데 기존의 언니들이 캡처원도 안 줘, 선입금도 안 줘, 어? 하, 닉네임 겹친 언니들은 진짜 이 언니가 나랑 사는지 안 사는지 또 알 수가 없거든. 그냥 누구나든 다 선입 있어요. 삼만 원 선입 있고 나무, 나무 돌려드리고 상품 캡처본은 꼭 올려주시고, 그래야 만약에 뭐가 못 들어가도 다시 또 그거를 찾아가지고 다시 넣어드릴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어, 저희 특성상 취소나, 취소나 그, 그, 그 방송 중에 취소하는 거는 다른 집 이동하기 전에 이 다 벌써 이동하고 어, 사람 다 검색하고 이동해서 딴 데서 막 주문하고 있는데 언니 그 전, 전에 거 취소 안 돼요. 당연히 안 되죠. 다 주문하고 왔는데. 그럼 겁하잖아요. 겁하면 저희, 저희 다시 못 보잖아요. 방송 취, 방송 중 취소는 그 집에서 방송할 때, 그 집에서 이동하기 전에 충분히 시간을 드리잖아요. 그때 취소를 하셔야 돼요. 그때 취소하시고 그때 변경을 하셔야 돼요. 하, 제발 좀 숙제하시고 힘들게 하지 맙시다. 그리고 앞으로 지나간 거 잠깐 보달라 그러면 안 보여줄 거예요. 저희 뭐 지금 막 많을 때는 사백 명 이상 보고 있는데 그 전에 거 또 보여주세요, 또 보여주세요 이러면은 어, 사-, 봤던 언니들은 지루하잖아. 그래서 누가 보여달라는 거 잘 안 보여줄 거고 그냥 제가 진행할 거 위주로만 진행할 거예요. 교환 환불 안 되는데 뭐 법적에, 법적에서 이랬었는데 왜 교환이 안 되냐, 왜 환불이 안 되냐. 제가 누누이 얘기했어요. 여기, 여기, 여기 지금 도매, 도매방송 특성상 저희가 다 돈 내고 주문한 거 받고 선, 선주문 받고 주문을 하고 들어오는데 교환하고 환불하고 또 겁하잖아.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싶으시면 돈에, 돈, 돈에 가가지고 입어보시고 원단 만져보시고, 음, 카드를 결제하시고 현금 영수증 받으시면서 하시라고. 저희는 안 됩니다요. 깔끔하게, 깔끔하게 그렇게 바-, 그 하실 분들만 거래해요. 제발.
왕언니 좀 승질나게 하지 말고 왕언니 좀 그지 같은 사람 만들지 마세요. 지들이 그지 같으니까 누굴 그지로 보나. 무슨 사기를 치고 어? 무슨 돈을 엎어가지고 물건 더, 더 돈을 받다, 받는다고 하지 않나. 선입금 삼만 원 내놓고 카톡 안 읽으니까 사기냐고 혹시 사기냐고 그러지 않나. 법정에서 일했는데 어, 왜 환불이 안 되냐 그러지 않나. 다 설명했고 가다, 가다 총장 다 재주고 설명 다 해줬고 원단에 내다 특성상 다 해줬는데 단순 변심? 당연히 교환 안 됩니다요. 그런 분들은 그냥 오지도 마세요, 제발.